이른 새벽, 교회 앞 골목, 예배 시작을 알리는 찬송가가 확성기로 울려 퍼진다. 민수는 힘들어한다. 새벽마다 이게 무슨 고역이야? 도대체 왜 이렇게 크게 트는 거야? 민수가 직접 확성기를 들고 교회 앞 인도에 선다. 이 동네 주민도 사람입니다. 제발 조용히 좀 하세요. 경찰차가 도착하고 경찰이 민수를 제지한다. 여기 집회 신고 안 하셨죠? 확성기 사용은 집시법 위반입니다. 민수는 놀란 표정으로 저는 단지 항의한 건데요 라고 말한다. 며칠 뒤 교회 측에서 특정 종교의 예배를 방해했다며 형법 제158조 업무방해 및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고소장을 제출한다. 민수는 억울해한다. 난 그저 불편함을 알리고 싶었을 뿐인데 이게 범죄라니. 사법남은 말한다. 확성기를 사용한 항의는 집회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. 신고 없이 진행하면 집시법 위반이 되고 특히 종교활동 방해로 해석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구청 민원실 등을 통해 민원 제기나 소음 측정 자료를 통한 행정적을 대응하는 것이 합법적입니다. 무신고 집회는 집시법 제6조 위반이고 확성기 사용은 소음관리법 및 집시법 제10조 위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 특정 종교 예배 방해는 형법 제158조 업무 방해죄로 고소될 수 있습니다.